우리 모두 인생에서 한 번쯤은 이런 질문을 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왜 이 가족일까? 왜 이 부모님 밑에서? 왜 이런 환경과 이런 어린 시절을 살아야 했을까? 그 안엔 기쁨도 있었지만 고통도 있었고 상실, 불공평함, 혹은 반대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단지 생물학적인 결과일까요? 아니면 그 안에 어떤 의미가 숨어 있는 걸까요? 잠자는 예언자로 불렸던 에드가 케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연은 없습니다. 특히 가족의 선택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그의 독특한 최면 상태 리딩에 따르면 영혼은 태어나기 전 이미 자신의 삶의 시나리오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그 시나리오에서 가족은 가장 중요한 무대 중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완벽한 조건 속에 태어난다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까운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종종 상처와 오해, 심지어는 배신이 기다리는 가족 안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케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혼은 편안함이 아니라 성장을 선택한다. 그는 수많은 최면 리딩 속에서 영혼의 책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거기에는 각 사람의 전생에 대한 정보가 기록되어 있으며 영혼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어떤 경험을 겪고 어떤 상처를 치유하고 어떤 관계를 끝맺을지를 선택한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전생에 가족을 배신했던 사람이 이번 생에서는 아버지에게 버림받는 아이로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 고통을 통해 자신이 남에게 준 상처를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이것은 벌이 아니라 깨달음의 길입니다. 반대로 전생에 많은 이들을 도왔던 영혼은 사랑으로 가득한 가족 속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그건 이전 삶에서 배운 것에 대한 선물이기도 합니다. 케이시의 리딩 중 가장 유명한 사례 중 하나는 한 소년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지금 엄마는 진짜 엄마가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원래는 다른 집에 태어났어야 했는데 뭔가 잘못된 거예요. 부모는 아이를 케이시에게 데려갔고 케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원래 이 아이의 영혼은 다른 가족을 선택했었지만 진동의 변화로 마지막 순간에 변화가 생긴 거예요. 그런데 이 새로운 가족은 실수가 아니라 새로운 기회입니다. 케이시는 말합니다. 영혼은 언제나 자신의 현재 수준에 맞는 환경을 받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가족은 전생의 메아리입니다. 우리는 낯선 사람들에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연결되어 있었던 이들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신의 어린 시절을 돌아볼 때 트라우마와 서운함 하지 못한 말들이 떠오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묻습니다. 이런 가족이 정말 영혼의 선택이었을까? 그토록 순수하고 높은 영혼이 왜 그런 고통을 선택했을까? 케이시는 간단하게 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영혼은 희생자가 아닙니다. 그는 학생이자 때로는 스승, 때로는 채무자이지만 항상 선택하는 자입니다. 가장 어려운 삶조차도 의미가 있으며 가장 힘든 부모도 벌이 아니라 영혼이 질문한 것에 대한 응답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빛에 더 가까워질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말이죠. 그는 또한 말했습니다. 부모란 단순히 디엔에이를 물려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과 이미 인연이 얽혀있는 두 영혼입니다. 그 매듭은 이번 생에서 풀리거나 더 단단해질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용서를 위해, 어떤 경우에는 지지를 받기 위해, 어떤 경우에는 가르침을 주기 위해 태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영혼은 환생 전에 다양한 가족 옵션을 미리 봅니다. 간단한 가족, 복잡한 가족. 그러나 영혼은 쉬운 길이 아닌 깊은 길을 선택합니다. 진정한 힘은 얕은 물이 아니라 깊은 물속에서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흥미롭게도 케이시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영혼은 단지 가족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가장 익숙한 진동으로 끌려 들어갑니다. 혼란 속에 태어난 아이는 그 혼란이 아직 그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뜻이고, 사랑 속에 태어난 아이는 과거에 자신이 준 사랑을 다시 받은 것입니다. 특히 어머니는 영혼이 지상으로 내려오는 길을 안내하는 존재라고 했습니다. 어머니와의 관계 속에는 영혼의 가장 깊은 배움이 담겨 있습니다. 그 관계에 아픔이 있다면 그곳이야말로 영혼이 신뢰, 수용, 용서를 배워야 하는 핵심 지점이라는 뜻입니다. 반면 아버지는 구조질서 방향성을 상징합니다. 어머니가 통로라면 아버지는 방향입니다.
그 방향은 항상 쉽지는 않지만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한 영혼은 어느 나라, 어느 문화, 어느 땅에서 태어날지도 직접 선택한다고 했습니다. 출생지는 삶의 맥락을 만들고 그 맥락이 사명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겪은 이 고통스러운 어린 시절을 내가 선택했다니 믿을 수 없어. 하지만 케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혼은 고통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고통을 피하려는 건 몸이며 인정받고 싶어하는 건 성격입니다. 하지만 영혼은 경험을 원합니다. 휴식을 위해 오는 것이 아니라 성장을 위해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성장은 아픈 곳에서 일어납니다. 케이시에 따르면 영혼은 종종 일부러 힘든 가정에 환생하기를 선택합니다. 그 이유는 카르마의 사슬을 끊기 위해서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조상들이 두려움과 상처 속에서 살아왔고 그 고통과 침묵은 대물림되어 세대를 거쳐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당신이라는 영혼이 도착합니다. 이전 생에서 이미 여러 삶을 살아왔고 그 사슬을 끊을 만큼의 내면의 힘을 갖춘 존재로서 말이죠. 케이시는 이런 영혼들을 변화를 이끄는 자라고 불렀습니다. 이들은 어릴 때부터 뭔가 다르다는 걸 느낍니다. 가족 안의 규칙이나 방식에 어울리지 않는 느낌, 민감함으로 인해 조롱당하거나 자신의 본성을 억눌러야 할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들이 가족 역사의 전환점이 됩니다. 이들을 통해 새로운 흐름이 시작됩니다. 케이시는 또 말했습니다. 영혼들은 서로를 알고 있을 뿐 아니라 삶의 역할을 오가며 반복해서 만납니다. 예를 들어 전생의 아버지였던 사람이 이번 생에서는 아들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전생의 스승이었던 존재가 이번 생에서는 당신의 자녀일 수도 있죠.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누군가를 처음 만났음에도 낯설지 않다거나 어디선가 본 것 같다고 느낍니다. 이 인연은 이번 생에서만 형성된 것이 아니라 영혼 자체만큼이나 오래된 연결일 수 있습니다. 이런 연결은 힘든 가족관계도 설명해 줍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가족, 끊임없이 충돌하는 가족. 하지만 케이시는 말합니다.
바로 그런 관계야말로 영혼에게 가장 중요한 배움의 기회가 됩니다. 그 관계는 복수하거나 반복하려는 것이 아니라 치유하고 완성하기 위해 재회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전생에 냉정하고 권위적이었던 아버지가 이번 생에서는 그와 반대되는 역할로 그때의 상처를 느껴보고 새로운 방식으로 관계를 풀어가기 위해 돌아온 것입니다. 사랑했던 연인이 이번 생에서는 형제자매로 태어나 욕망 없이 집착 없이 순수한 형태의 사랑을 배우기도 합니다. 놀랍고 믿기 어려운 이야기지만 케이시는 이를 영혼 간의 약속이라고 보았습니다. 가족 안에서의 모든 만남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를 가장 아프게 했던 이들이 오히려 우리가 스스로를 발견하게 해준 가장 중요한 스승일 수 있다는 사실. 그 깨달음이 바로 영혼의 진짜 목적이라고 케이시는 믿었습니다. 또한 그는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부모를 선택하지 부모가 아이를 선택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선택은 부모가 더 나은 존재라서가 아니라 그들을 통해 영혼이 필요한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높은 영적 감수성을 지닌 아이가 신앙이나 내면의 삶과 거리가 먼 부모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 부모를 사랑하면서 더 깊은 자비를 배우기 위해서입니다. 혹은 전생의 권력을 남용한 영혼이 가난하고 억눌린 가정에 태어나 겸손을 배우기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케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교사입니다. 가족 안의 모든 역할은 영혼이 자신의 진짜 모습을 비춰보는 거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질문합니다. 왜 이 가족이었을까? 왜 이 부모였을까? 그에 대한 대답은 이렇습니다. 영혼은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가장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이것은 운명이 아니라 깨달음을 향한 열쇠입니다. 우리가 영혼이 스스로 가족을 선택했다는 개념을 받아들일 때 그건 단순히 과거에 대한 시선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 전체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케이시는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이 진리를 깊이 이해하는 순간 피해자의 사고방식은 사라지고 왜 나는 이렇게 불운했을까? 라는 질문도 사라진다. 대신 새로운 질문이 생깁니다. 이 경험은 내게 어떤 교훈을 주는가? 물론 이것이 폭력이나 학대를 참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탓하기보다 그 안에서 지혜를 발견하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사람들을 엄마, 아빠, 형제, 자녀라는 역할로만 보지 않고 그들도 자신만의 이야기를 가진 하나의 영혼으로 보기 시작할 때 그 관계는 더 깊고 넓은 의미로 변화합니다. 케이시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연히 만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짧은 스침조차도 의미가 있습니다. 하물며 가족이라면 그들은 오래된 인연, 때로는 오래된 채무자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영혼을 잇는 다리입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삶은 바뀝니다. 자녀를 내가 키워야 할 존재가 아니라 같이 배워가는 영혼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부모에게 가졌던 원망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쩌면 우리가 그들에게 그 모습 그대로 나와 함께 해달라 고 스스로 부탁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에게도 용서가 가능해집니다. 영혼의 여정이 실수의 연속이 아니라 경험의 연속이었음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케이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의식을 바꾸면 카르마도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선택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특정한 가족 안에 태어나지만 그 가족 안에서 어떤 태도로 살아갈 것인지는 현재의 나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사실을 의식하며 살아가기 시작하면 삶은 다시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더 이상 시나리오에 갇힌 존재가 아닌 그 시나리오를 함께 쓰는 공동 창작자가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를 선택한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진실을 기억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사랑은 모든 환생을 관통해 살아남는 유일한 힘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당신도 혹시 가족이 단순한 유전 이상의 존재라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이 영상이 필요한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여정을 함께 걷고 싶다면 구독해주세요. 왜냐하면 이것은 시작일 뿐이니까요.